또 테슬라가 문제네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가격을 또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요. 작년 시월 달에 이십육만 오천구백 위안이었는데 이제 모델 쓰리 스탠다드 레인지가 이십이만 구천구백 위안이에요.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내린 겁니다. 다른 국가 대비 중국에서 가격을 크게 내렸어요. 이제 미국이랑 중국산 모델 가격이 사십 퍼센트 차이 난다 그래요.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러느냐? 이유는 여러 가지죠. 중국에서 생산량이 가장 커요, 테슬라는. 그런데 이걸 해외로 수출하려면은 배로 넘겨야 돼요. 배로 넘기는 거는 물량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은 내륙으로 팔아야 된다는 얘기죠. 베를린 공장에서 또 유럽 물량 이십 퍼센트를 커버하고 있는데 오십 퍼센트까지 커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미국도 미국 공장에서 커버를 하고 있고, 결국 늘어난 생산량만큼 중국에서 판매를 해야 된다. 근데 중국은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이고 여기서 일 등을 먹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애플 빼고 중국에서 외국 브랜드가 일 등 먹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테슬라가 잘 나가니까 수많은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등장을 합니다. 거기다 테슬라 디자인을 베껴버려요. 거기에 가격은 더 저렴해요. 그리고 딜러들이 테슬라보다 샤오펑, 비야디 같은 테슬라 비슷한 차를 보여주면서 판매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자, 봐라, 똑같지 않냐 그러면서 우리께 근데 기능은 조금 더 좋아, 가격은 훨씬 싸다, 이렇게 영업을 해요. 테슬라를 까면서 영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 테슬라 입장에서 미칠 노릇인 거죠. 그런데 변수가 하나 나와요. 올해부터 전기차 보조금이 없어요. 그리고 새해 첫 벽두부터 테슬라가 가격을 또 내립니다. 이거는 제 생각엔 테슬라가 그동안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향한 거일 수도 있다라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주가는 떨어지지만 생산 효율이 제일 좋은 게 테슬라입니다. 다른 회사들이 테슬라보다 더 싸게 만들어서 더 싸게 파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결국 다른 회사들은 적자를 보면서 capa를 늘리고 시장을 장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격을 올려서 이익을 내겠다. 어떤 무지개 전략을 쓰고 있는 건데요. 마침 경기 침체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무지개 전략은 바로 죽어나가죠. 이렇게 되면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 보조금이 없으니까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은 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외통수에 걸린 거예요, 다른 기업들은. 테슬라가 이때 가격을 내려가지고 중국 전기차와 동가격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 기준으로. 그러면 테슬라도 영업이익률은 박살나죠. 근데 상대는 파산할 수도 있어요. 왜? 테슬라는 다른 나라에서도 파는데 중국 전기차들은 대부분 중국 시장에 국한되어 있어요. 중국에서 가격 경쟁을 펼치면 테슬라는 중국에서 이익만 포기하면 되는 거지만 다른 전기차 회사들은 파산을 하라는 얘기인 거죠. 영업이익률을 서서히 낮춰나가는 거예요. 일월에 내렸지만 뭐 삼월에 또 내리고 오월에 또 내리고 칠월에 또 내리고, 그럼 경쟁사는 이제 공포를 느끼기 시작하죠. 어디까지 싸게 만드는 거야 이러면서. 이거는 포드 전략이거든요. 포드가 처음 나왔을 때 썼던 전략. 그러니까 정부가 나서서 테슬라를 규제하지 않는 한은 이걸 막기가 어려울 거라 봐요. 나중에 뭐 규제를 좀 한다라던가 법률적으로, 아니면 미디어 공격을 한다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테슬라가 전략을 써가지고 예를 들어 애플과 공조를 한다던가 새로운 마케팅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다라 그러면은 전기차 시장을 비야디랑 테슬라가 양분하는 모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 어 이제 출혈 경쟁을 하지 말자, 이런 암묵적인 룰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는 애플은 어떻게 중국 텃세를 극복했느냐? 마케팅 전략을 잘 쓰면 돼요. 꼭 가격으로 치킨게임을 걸 필요는 없다. 중국인들은 아이폰이 중국에서 생산되니까 아이폰은 중국폰이라고 말을 합니다. 테슬라도 상하이에서 생산되니까 중국차라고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마케팅 전략으로 하기 나름의 영역이다. 만약에 씨이오가 지금 상하이 중국 사장이잖아요. 테슬라 총괄 사장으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 사장이 중국 공장에서 만든 차다라고 하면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라고 그럴 거고 중국 전기차가 세계 일 위가 됐다라고 하면서 뭐 신경을 안 쓸 수도 있습니다. 마케팅은 말하기 나름인 거거든요. 사막에서 난로를 파는 파세코도 있는 거고 북극에서 냉장고를 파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비야디는 배터리를 만들고 하이브리드도 만들고 전기차도 만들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믹스되어 있어가지고 정확히 추정은 어려운데 영업이익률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배터리를 만드는 씨에이티엘이 십일 퍼센트예요. 비야디 배터리 영업이익률은 훨씬 높을 거고 자동차가 낮을 건데 전기차가 더 아랫단에 있겠죠? 배터리에서 버는 마진으로 전기차의 적자를 메우고 있는 상황일 거라는 점. 테슬라가 망할 때까지 버티면 이기는 게임이라 생각하고 지금 capa를 늘리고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적자를 보면서 capa를 늘리면 쿠팡의 사례에서도 봤듯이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아마 부채가 빠르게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 이야 반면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기차만 파는데 영업이익률이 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비야디가 영 퍼센트 영업이익률이라 보고 테슬라가 십칠 퍼센트라고 보면은 테슬라 전기차 가격을 십오 퍼센트 이상 내려도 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반대로 비야디가 십오 퍼센트 이상 가격을 내리면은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감당이 안 됩니다. 비야디 부채 비율하고 보도록 할까요? 삼백 퍼센트입니다. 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재작년 말에 삼십칠 조, 작년 상반기 말이 사십육 조, 삼 분기 말은 육십 조. 거기다가 삼 분기에 유동부채가 십삼 조가 늘어났어요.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거든요. 반면에 자본은 십구 조로 별로 늘지 않았습니다. 이 뜻은 비야디가 가격을 못 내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니면 비야디가 어, capa를 굉장히 빠르게 늘리고 있어가지고 생산 공장을 막 엄청 늘리면서 부채가 늘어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유동부채가 늘어나지 않겠죠. 장기 부채가 늘어나야 되겠죠. 아니면 단기 사채를 끌어들여서 공장을 짓고 capa를 늘리는데 경기 침체에 걸렸다? 그건 또 외통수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부채 비율이 삼백 퍼센트라는 거는 바뀌는 게 없어요. 자, 다른 전기차는 뭐 형편이 더 안 좋죠. 비야디보다 훨씬 더 상-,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내리는 건 어렵다라는 거고, 비야디도 작년에 십일월 달에 가격을 올렸었어요. 백만 원 정도 올렸고 올해 일월 달에 백만 원 정도 가격을 또 올렸어요. 팔면 팔수록 적자는 커지고 지금 capa를 늘려나가기 때문에 투자금은 또 엄청나게 들어가고 부채 때문에 가격을 올리는 거거든요. 반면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부채가 사십사조 원이고 자본이 오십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다른 전기차들은 한계 상황이고 테슬라는 조금 여력이 있다. 그럼 테슬라는 이 경기 침체를 가격 인하로 차라리 치킨 게임을 거는 시기로 생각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남자들이 목욕탕 사우나에 들어가서 누가 오래 버티냐의 내기 같은 게 치킨 게임인데요. 진 사람은 이제 사우나 밖으로 나가고 퇴장합니다. 팔리겠죠. 이긴 사람은 기분은 좋은데 데미지를 먹죠, 신체가. 예, 치킨 게임이 벌어지면 그러니까 승자든 패자든 주가는 떨어집니다. 다른 사례를 봤을 때 반도체가 있었거든요. 이 경쟁이 끝나야지만 주가가 올라가요. 살아남은 애들만.
근데 승자는 과거보다 더 많은 주가가 상승을 해요. 패자는 사라집니다. 근데 중국이 이 치킨 게임을 굉장히 잘하는 편에 속해요. 특히 가격 경쟁력 요소인 사업에서는 중국이 지기가 어렵습니다. 나라에서 보조금 주고 또 규모의 경제를 좋아하거든요. 막 capa를 팍 늘려가면서 가격으로 싸워버리는 거예요. 태양광 사업이 그렇게 중국에 넘어갔죠. 중국이 세계 점유율 구십 퍼센트인 분야가 태양광이거든요. 그러면 전기차는 싸게만 만들면 되느냐? 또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스마트폰에 가깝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중국산 저가 스마트폰이 세상을 덮었지만 아이폰을 못 이겼어요. 아이폰의 가장 강점인 그 감성을 이기지 못합니다. 스타벅스처럼 알 수 없는 그 감성을 가지면은 가격을 내리지 않아도 이길 수가 있어요. 물론 루이싱 커피가 감성까지 흉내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테슬라는 가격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고 감성도 왕년 같진 않아도 나름대로 가지고는 있어요. 그러면 언제 주가가 오를 수 있느냐? 경기 침체가 끝나고 중국에서 전기차 회사들 몇 개 파산하고 통합돼야지만 그 다음에 오른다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도요타가 이전에 경고했던 것처럼 몇 년 뒤에 리튬 니켈 가격이 급등해서 전기차가 보조금 없이는 마진이 안 나는 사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요타는 치킨게임 끝나고 본격적인 시동을 걸고 들어오겠다라는 거죠. 전기차 회사가 망하면은 배터리 수요가 줄어들고 리튬이라던가 니켈 가격도 하락을 해요. 지금 속도로 성장한다라는 가정하에도 리튬은 채굴 증가로 몇 년 뒤에 약간 공급 우위로 돌아갈 겁니다. 원가가 낮아지죠. 그럼 이제 전기차 회사들은 탄탄한 사업 구조로 바뀌어버립니다. 이때 투자하는 게 turnaround 투자예요. 반대로 살아남은 전기차 회사들은 이제 원가 절감이 됐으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고 경기 호황이 오면은 날개 돋친 듯 팔립니다. 그때 영업이익률이 급등하고 주가도 급등하겠죠. 이때 도요타라던가 또 새로운 경쟁자들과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마치 슬램덩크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옆에 하나 저 이겼더니 더 강한 팀 나오고, 이거 이겼더니 더 강한 팀 나오고, 결국은 전국 재패를 해야지만 게임 끝나는 것처럼 완성차 업체가 본격적으로 capa를 올리면은 그때는 진짜 치킨 게임 이 라운드가 시작된다라 봐요. 구조조정이 빨리 안 끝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괜히 뭐 애플, 에이치비오 이랬을 때는 어 넷플릭스가 쉽게 이겼어요. 왜냐면 나머지 경쟁자들이 막상 열어보니까 별게 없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빨리 끝나겠죠. 근데 전기차는 워낙 그 먹거리 시장이 크니까 그동안 자동차로 한가닥 했던 회사들은 다 들어오는 거거든요. 무슨 천하제일 무술대회 마냥. 근데 테슬라는 꺾어야 될 강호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완성차를 꺾으려면 애플카, 나중에 뭐 구글카랑도 싸워야 될 거고, 만약 다 이겼다라 그러면은 이제는 진짜 시총 일 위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삼국지에서 누가 천하를 통일할까를 동탁이랑 싸울 때부터 맞추는 꼴이, 근데 그때 그거 걸었던 사람들은 다 틀렸습니다. 왜? 다 죽었으니까. 결국 다 죽고 사마염이 통일하잖아요. 그러니까 turnaround 투자 타이밍은 구조조정이 끝나고 공급이 줄었을 때, 그리고 수요가 늘어나기 직전 그 딱 한 타이밍이 나와요. 그 타이밍에 매수를 하면 ten bagger가 나오는 건데요. 이게 올드한 산업에서도 종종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신기술에만 열광하지 않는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야를 넓혔으면 좋겠어요. Turnaround 투자를 열 배를 먹으려면 멘탈이 안 흔들리고 버텨야 됩니다. 그러려면요, 심신이 건강해야 돼요. 주변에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가족들에게 한국 고려홍삼에서 만든 원더풀 침향홍삼을 설날 선물로 드리면 좋겠습니다. 저 먼저 먹어볼게요. 음.
홍삼 좀 먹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진한 걸 선물해야 좋은 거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광고를 제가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워렌 버핏처럼 저도 이 시국을 헤쳐나가는 방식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현금 흐름이 이 시기를 돌파하는 정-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각자 가진 재능과 상황이 달라서 뭘 해서 돈을 벌세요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홍삼을 막 열심히 먹고 막 광고를 해. 그러면은 아, 쟤도 저렇게 사는데 나도 뭐라도 해야 되겠다. 예, 이런 힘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시장 잘 살아남으셔서 최후의 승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